우리 또 유명한 문재인 대통령이 대덕구까지 가시다가 무슨 일이 있어갖고 오셨답니다. 그 회장님 모시고 우리 안병천 대우패션 회장님, 우리 또 옹기골 회장님, 정찬용 국가 정책위 의장 우리 또 회장님도 오시고, 김성욱 위원님은 강남 아니 서초갑에서 삼선 나오셨는데 강남갑에서 이렇게 됐습니다. 뭐 큰 일을 맡으셔야 되는데 우리 다 같이 배려하는 마음으로 큰 박수 보내주시고, 이상 우리 함께 강원도에서 멀리서 오셨어요. 우리 최한수 회장님, 사랑나눔 봉사단 회장님이시고 아주 강원도에서 일을 많이 하십니다. 여기에 훌륭한 분들이 또한 이원욱 의원을 중심으로 우리 다 함께 함께 갑시다. 또한 그리고 우리 여기에 계신 분들이 사업도 잘 돼야 됩니다. 오늘 선물도 많아요. 우리 소나무 작가 명장 이병만 작가님이 또 이렇게 작품을 후원해 주시고, 또한 우리 황혜영 작가님 유명하십니다. 우주와 자연을 그리는 그림이에요. 작품 또 몇 점을 선물하셨습니다. 굉장히 작품이 비싸고, 여기 보시면 또 우리 이제 성현홀딩스 김진호 회장님은 많이 도와주셔요. 제가 풍단아봉사단 저기 보셨죠? 겨울희망 나눔 캠프가 내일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대우패션 우리 에비수 우리 안병천 회장님도 후원자이시고, 그다음에 델코코리아 IES가 아까 문재인 대통령이 가셨다가 다시 돌아온 우리 대덕구 단지예요. 그다음에 제2호 사슴태반 줄기세포 국내 최초 식약청 인증인데 이따 가시는 분들한테 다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그거 드시고요. PR도 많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KBS 연속극 실제 주인공 제빵왕 김탁구 우리 회장님 모시고, 유정민 분당 국어학원 원장님이세요. EBS에도 많이 강사로 출연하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 유정일 수원대학교 객원교수인데 금년에 꼭 교수가 돼서 정말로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좌우지간 감사합니다. 항상 꿈을 위하여, 항상 희망을 위하여, 항상 우리는 노래하는 우리가 되도록 합시다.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김민석 총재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시작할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내빈 한 분 한 분씩으로 소개시켜 드렸는데 또 한 말씀들 다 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은 많이 못 드리고요. 30초만 드리겠습니다. 그냥 바로바로 소개하시고 회사 말씀하시고 뭐 덕담 같은 거에서 한 말씀 그냥 쭉 옆으로 제가 돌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비닐 다 드렸는데 어디 가셨죠? 혹시 비닐 더 있습니까? 여기 앞에 분들은 지금 비닐이 아무도 없거든요. 아까 테이블에 다 깔았는데 예, 비닐 장갑. 여기가 없어요. 여기도 없고 거기도 없고 하나도 비닐 장갑이 없는데. 예, 한 20, 30초 정도니까 그냥 간단하게 좋은 말씀 그냥 제가 랜덤으로 그냥 이렇게 한 번씩 돌리게 우리 그래도 이원욱 의원님 먼저 하시고, 네. 이게 어떻게 돌아야 돼요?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빨리 이거 명함 이따 좀 주시고요. 네, 일단 빨리 먼저 시간이 없기 때문에. 네, 예, 예, 예.
때문에 제가 단체 명만 딱 갖다가 마이크를 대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른 식사하고 가야 됩니다. 지금 아주 방역이 철저하게 저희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 김탁구 회장님,
안녕하세요. 충청도 청주에서 왔어요. 제빵왕 김탁구 보셨죠? 제빵왕 김탁구 빵이 지금 직지빵입니다. 직지빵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 좋습니다. 자, 네.
도의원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제빵 김탁구 나병일 형님하고 같이 왔습니다. 충청북도 도의원 허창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병창 회장님,
여러분의 하루하루를 여기 응원하고 신축년 못다한 일이 있으면 꼭 성취하시고 내년 임인년 여러분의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립니다.
한상현 대표,
안녕하십니까, 한상현입니다. 다사다난한 한 해 꼭 마무리 잘하시고 임인년 때는 꼭 사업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찬영 회장님, 김성욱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김성욱입니다. 정세균 화이팅!
<laughs> 네.
이재명 후보를 반드시 당선시킬 선봉장 이원욱 화이팅! 감사합니다.
우리 김경진 고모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만나뵈서 아까 인사는 내가 못 드렸는데요. 예, 저는 그 컨텐츠 제작의 고문을 맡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제일 선두로 가고 있는 컨텐츠 제작 그 SMC 그룹의 고문을 맡고 있고, 또 여러분을 만나봐서 반갑고, 오늘 정세균 의장님을 제가 한때 모셨고, 더 나아가서 총리님 때 지금 큰 뜻을 이원욱 의원님과 함께 큰 뜻을 이루려고 했는데 그 꿈을 못 이뤘지만 차선책으로 다음에 이재명 빛을, 이재명 꿈을 이룰 수 있도록 그 꿈이 우리가 힘을 합쳐서 다 같이 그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금보다 더 몇 배 노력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내년, 금년 다 지나가면서 마무리 잘 지시고 내년에 모든 일이 형통하시기를, 모든 일이 뜻대로, 모든 일이 큰 뜻대로 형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옥형 대표님이십니다. 서희유통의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 정치인들 뭐 정세균, 이원욱, 김민석 의원 다 오셨네. 김민석 총재님이시 이름이 동명이인이라서 남들은 헷갈렸을 것 같아요. 김민석 우리 총재님하고 정세균 총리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해서 이런 인연이 됐습니다. 여러분 반갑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정찬현 회장님. 그러면 우리 옹기골 대표님이십니다. 회장님.
예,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올해 그 웅비 아트홀에서 정세균 총리님 발대식을 했었는데 좀 아무튼 여기서 다시 뵙게 되니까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지금 라마다 호텔이 이전을 하게 돼서 이제 다른 장소로 지금 아트홀을 지금 옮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문화를 많이 알리고 대한민국의 강남에 어떤 멋진 컨텐츠를 만들어가는 일에 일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현덕 회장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서울 개인택시 복지본부장을 맡고 있는 김현덕입니다. 저희는 그 개인택시가 전국에 약 17만 명 정도가 있고 그 단일 사업자로는 아마 최고 큰 단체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그 정세균 총리님 그 후보 때 사실은 우리 개인택시 쪽에서도 상당히 많이 힘을 썼는데 안타깝게 지금도 현재는 그 우리 조합원님들 이렇게 보면 아직도 미련이 남아가지고 상당히 지금도 마음이 아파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면 다음에는 우리 그 이원욱 의원님이 도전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이원욱 의원님한테 다시 한번 박수 보내드리고 이 자리 이렇게 참석 많이 해주신 우리 대표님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서울로 미래로 저기 우리 회장님이십니다. 한정식 회장님.
예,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저를 아까 우리 사회자분께서 소개하실 때 명함에 적혀 있는 대한민국 기업유통 위원장으로 소개를 하셨는데요. 저희는 큰 꿈을 위해서 저희가 대한민국 미래비전 포럼이라는 시민단체를 우리 김현덕 회장과 같이 이끌고 있습니다. 아쉬움도 많이 하였습니다만은 오늘 이 시간은 우리 좋은 시간에 좋은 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시간 갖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자, 우리
네, 굳이 인터뷰 안 하셔도 되니까요. 안 하실 분들은 그냥 안 하신다고 말씀하셔도 돼요.
함평나비축제 홍보대사이십니다.
네.
예, 유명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내 고향 함평천지라는 노래를 가지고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홍보하는 가수 유명진입니다. 오늘 우리 우정포럼 팬클럽 토크쇼 송년의 밤을 축하드리면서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는 제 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시니어 모델로 활동하고 있으며 댄스 드레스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시간이 없어서 그럽니다. 죄송합니다. 소나무 명장 이병만 작가님입니다. 소리의 향기. 저 작가님 살아있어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내년에도 소나무처럼 평생 가정과 회사에 큰 기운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주 뵙겠습니다.
경기도 의왕의 전 시의원이십니다. 정길주 의원님.
네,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들 정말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가오는 새해에 임인년에 여러분들 각 가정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조상수 목사님입니다. 호원신학교 학장도 하시고요. 사랑의 복지선교회 회장님으로 계시는데 제가 서울역 부모 없는 애들 나눔하는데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신 우리 목사님입니다.
네, 감사의 말씀이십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목사가 할 말은 뭐 그냥 예수님 얘기밖에 할 말이 없는데 <laughs> 아까 우리 스님께서 저를 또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 소개해 주신 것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하여간에 여러분 사실은요, 메리 크리스마스 진정한 의미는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 죄를 씻으시려고 이 세상에 오셔가지고 십자가를 지셨다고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즐거운 게 즐거운 것보다도 이제 그러니까 이것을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하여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성현홀딩스 그룹의 우리 유미아 대표님입니다. 저를 많이 단체에 도와주십니다. 후원 많이 해주셔요.
예, 안녕하세요. 성인의 유미아입니다. 우선 이원욱 의원님한테 너무 감사한 게 제가 2, 3년 전에 우리가 김민석 총재님하고 고아원 활동을 할 때 어느 고아원에 갔더니 18세에 500만 원을 갖고 독립을 하면 여자아이들은 임신을 해서 다시 돌아오고요. 남자아이들은 나쁜 길로 빠져서 이렇게 된다고 해서 굉장히 제가 힘은 없지만 그거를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자리 잡을 때까지 봐줘야 된다. 그리고 500만 원 갖고 어떻게 자리를 잡아요. 그래서 굉장히 그거 부분이 안타까웠는데 작년에 그거를 의원님께서 이제 하신 법인 한다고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요. 이제 앞으로 이제 그 부분은 제가 이제 여기 조금 담고 있던 일인데 어느 누군가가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환경 문제가 대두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12월 25일 날 이제 시행령이 떨어져 있는 페트가 이제 100% 회수가 돼야 되는 게 전 세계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엔지오 생활을 한 20년 하고 있는데 이제 그 문제를 중간 처리업으로 파지나 페트나 쓰레기가 가지 않고 아파트 그 부분에서 처리가 될 수 있는 환경 일에 좀 도모를 또 이번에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대덕에서 오셨습니다. 유명한 벤처 기업가
네, 안녕하세요. 세계 최초로 지하철 역사에 인공지능 기반의 대피로 안내 시스템을 설치한 텔코코리아 IS의 대표 김영진입니다. 저희는 대덕 연구단지에 위치하였고요. 벤처로 창업한 지 이제 4년째 됐습니다. 재난안전 솔루션 분야에 한국의 제일 기술력 있는 기업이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지영 대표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분들 한자리에서 이렇게 시간 갖게 돼서 영광입니다. 저는 제이온에서 여기는 세계 최초잖아요. 저희는 국내 최초 사슴태반 줄기세포로 요즘 코로나로 많이들 힘드시죠? 그런 부분에 도움을 드리는 줄기세포입니다. 리플렛을 넣어놨습니다. 그거 잘 보시고 각자 지금 여러 가지로 건강적으로도 어렵고 2021년 너무나 힘든 시기를 보낸 것 같습니다. 아주 귀한 제품이니까 꼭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픈할 때 좀 손 따기 힘드시면은 오프너 이용하셔도 되고요. 가격이 좀 비싼 겁니다. 그런데 안 드시면 안 되거든요. 모르시면 전화 주시거나 남아서 문의하시면은 최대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박명숙 세운 궁중 컬렉션 독도 우리꽃 한복. 그다음 아버님이 옛날에 가수였어요.
저희 아버님 노래는요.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사랑합니다. 이현우 의원님. <laughs> 네, 그 노래를 부르신 바로 저희 아버님이 라네로스포 한민 씨고요. 저는 이제 국악을 전공하다가 뜻을 갖고 독도 한복 우리 꽃이라는 수묵화 그림이 있는 한복을 만들어서 모델단과 같이 좋은 의미 있는 행사에 행사도 하고 봉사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렇게 각자 옷을 입고 오셨지만요. 내년에는 제가 이쁘게 정말로 한복들은 다 한 벌씩
말씀 잘하셔야 됩니다, 이제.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그 마음사진관입니다. 항상 봉사를 많이 나오셔요.
감사합니다. 제가 늦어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 아니 여기 안 올 수가 없어가지고 억지로 왔습니다. 너그럽게 용서해 주십시오. 사랑합니다.
경기명창 이진 국악인입니다. 봉사를 많이 오세요. 제가 강원도 오세요. 어디 오세요. 그러면 꼭 오셔갖고 아주 아름답게 재능봉사를 해주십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자리에 또 초대를 해주시고 저는 별로 말을 잘 못하는데 <laughs> 올해 힘들었던 한 해 잘 보내시고요. 내년에는 검은 호랑이띠라는데 두루두루 사업에도 모든 일이 가정과 행복이 대성하기를 기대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김기종 뮤지컬 배우예요. 유명해요. 또한 팝페라 가수로 유명합니다.
반갑습니다.
노래 한 곡 하세요.
<laughs> 노래를 하라고요?
네, 노래 한 곡 하셔야죠.
식사해야 돼서 지금 나중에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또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는데 내년에는 좋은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여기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같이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희망으로 물들이시기 바랍니다. 우정포럼 팬클럽 토크쇼 및 송년의 밤 행사입니다. 우리 정지훈 아나운서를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저는 소개할 거 없고요. 지금 많이 배가 고프신 것 같으니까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안내 말씀을 드리는데 식사를 지금부터 하실 거예요. 그럼 이제 뷔페에 대한 그 뜨는 것들도 예민하긴 하지만 최소한 그런 건 지키셔도 돼요. 그러나 마스크는 진짜 나가실 때 외에는 웬만 안 벗으시고 벗고 식사는 하시겠지만 웬만하면 대화는 자제 부탁드릴게요. 식사하는데 집중하시고 토킹은 나가서 하시거나 마스크 쓰신 상태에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혹시 차를 가지고 오신 분들은 주차는 꼭 사전 등록하셔야지만 나갈 때 애를 먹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사전 등록 식사하시기 전에 하시고 저희가 9시, 8시까지 여기 자리를 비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식사를 좀 빨리 지금부터 하셔야 될 것 같으니까 자유롭게 지금 뷔페로 원하시는 만큼 식사를 가지고 차를 지키실 분들만 계신 것 같아요.